자, 오늘은 픽셀 패스 이번 시즌 마지막 무기입니다. 중화기 전염병 확산기. 자, 오늘은 이번 픽셀 패스 시즌 마지막 무기 전염병 확산기 가지고 한번 플레이를 해볼 예정입니다. 클러스터 지뢰 homing 미사일 중독 들어있고요. 발사속도 육십사, 탄창 용량 사, 기동성 오십입니다. 요거 제가 지금 굉장히 고민 중인 게 뭐냐면은 클러스터 지뢰 homing 미사일의 중독이거든요. 이런 조합 약간 흔히 볼 수 없는 좀 이색적인 조합입니다. 제가 지금 고민이 되는데, 클러스터 지뢰 같은 경우 환경에 진입하면 스스로 적을 찾고 적에게 유도 미사일을 발사하는 지뢰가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게 도대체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이랑 플레이를 직접 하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homing 미사일의 중독의 클러스터 지뢰, 어, 감이 전혀 안 오는 플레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중화기이기 때문에 어, 로켓 점프는 안 됩니다. 오, 뭐야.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homing 미사일이라는 거잖아요. 일단 적을 쫓아간다는 건데, 오, 저 벌떼, 꿀벌떼처럼 약간 그런 느낌인 건지. 오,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일단 발사 속도가 육십사이다 보니까 굉장히 느립니다, 여러분. 아, 잠깐만, 저 벽에 붙은 거 보여요? 벽에 붙어 있다가 적이 보이면 찾아서 날아가는 거야. 으아, 소름 끼친다. 잠깐만. 어, 뭐야, 벌레네 진짜. 벌레 무기네, 벌레 무기. 와, 이거 저렇게 붙어 있다가 근처에 적이 보이면 아, 그냥 터지네요. <laughs> 어, 일단은 아, 잠깐만, 조금 조금만 더 써볼게요. 어디에는 그냥 안 붙어있고 바로 터져버리는데, 적이 좀 나타나서 저게 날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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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러스터 여러 개 붙일 수도 있을까? 뭐 여러 개 붙여볼까? 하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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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렇게 지금 세 개를 붙여놨거든요. 아, 탄약 부족. 잠깐만, 일단 아, 오야. 뭐야. 아, 적이 나타났을 때 날아, 따라가서 약간 좀 붙는다거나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그거는 아닌가 봐요. 어. 아, 근데 딜도 일단 수준급이긴 해요. 유도미사일도 달아놨으니까 유도미사일도 같이 쓰면 좋은데, 맵이 너무 좁나? 좁은 맵이라서 오히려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웬만하면 한 방에서 두 방 안으로 마무리가 되는 선으로 보이죠? 일단 저기 한 좀 사람이 많이 지나다니는 골목에다가 붙여놓고 봅시다. 구경합시다. 어, 뭐야? 아, 내가 죽어서 없어진 건가? 아, 이게 뭔가 이렇게 적군을 찾아가서 터지는 모습을 좀 보고 싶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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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건 아닌가 봐요. 유도미사일이긴 한데 뭐 적을 차-, 오, 날았다, 날았다, 다시 날았다. 근데 인식률이 약간 똥 같은데? 뭐랄까, 인식률이 그렇게 막 좋지는 않아. 적을 발견해서 바로 막 그 위치를 찾아가는 것 같진 않은데, 어쨌거나 벽으로 붙었다가 엄, 벽, 적이 없을 때는 벽에 붙었다가 적이 나타났을 때 다시 그 방향을 튼다. 굉장히 약간 소름 끼치는 무기이긴 해요. 조금 더 좁지만 뭔가 그 거리적인 범위는 긴 곳으로, 복도가 좀 더 많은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생물학적 위협입니다. 아, 탄수가 조금 적은 게 많이 아쉽긴 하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벽에 붙여놨다가 적이 오면은 찾아가서 터진다는 거잖아. 그지? 이런 식으로. 오! 오! 지금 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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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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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있어. 아, 인식률이 너무 똥인데? <laughs> 어떤 느낌인지 어느 범위까지 와야 작동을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요런 데다 좀 붙여놓고 지켜봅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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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사람이 있었어? 아, 아니 뭔가 근처로 사람이 오면은 사람이 오면 움직이긴 해요. 반응을 하긴 하는데 그 뭐랄까? 정확하게 그 사람의 위치로 호밍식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벌레 쫓듯이 그냥 호로록 날아가 버리는데? 아, 무슨 벌레 쫓는 느낌이야 그냥. 그냥 제가 버, 벌레 쫓는 느낌이에요. 어, 주변에 사람이 오면은 인식해서 그 사람을 약간 타겟팅해서 간다거나 그런 느낌보다는 어, 벌레 쫓아내는 느낌으로다가, 그래도 딜은 어마어마하다라는 거. 근데 이거는 오히려 이렇게 쓸 거면은 그냥 한 발 한 발 쓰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붙여놓고 쏘는 거보다 호밍을 찾아서 저렇게 차라리 저, 어휴, 가서 붙어버리네. 어, 약간 요런 느낌으로 독 효과가 있으니까 독이라도 묻히는 느낌으로다가 쓰면은 낫지 않을까 싶네요. 딜이 좋아서 어, 웬만하면은 무기 연계만 잘 되더라도 어, 이런 식으로 되니까. 어휴, 무, 어, 딜은 확실히 좋습니다. 탄창수가 적은 만큼 딜이 세네요. 딜은 확실히 좋으니까 그냥 이런 느낌으로 쓰는 게 맞지 않을까 계속 생각이 듭니다. 스왑되는 무기만 잘 골라서 여러분들 사용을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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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히려 로봇이 더 나한테 지금 효과적인 느낌이랄까나?
전염병 확산! 여러분, 벌레가요, 전염병을 확산시키는데 정말 많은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laughs> 쓸데없이 너무 어. 오, 딜 너무 좋아. 딜은 또 쓸데없이 너무 좋아. 근데 다른 걸로 킬을 더 많이 해. 아야, 이런 젠장. 아, 이거 뭐 swap할 필요가 없는데? 그냥 나가 떨어져 버리니까. Swap, 근데 탄이 적어갖고 여러분들 여러분들 약간 마무리할 때 쓰세요. 요렇게 적을 마무리할 때 쓰는 느낌으로다가. 호잇! 이런 건 괜찮겠다. 그 지나다니는 길목에다가 어, 폭탄처럼 쓰는 느낌은 괜찮겠네요. 음. 오, 바로 경로 틀었다. 아, 이게 가끔 또 에이아이가 조금 똑똑해질 때가 또 있나 보네. 자, 나오면 죽어. 나와봐. 어, 나와봐. 어디야? 어, 나갔는데? 자, 깔끔하게 이십사 킬 정도 뽑아냈고요. 무기 자체는 아, 요거는 정말 그 코브로버의 영역이겠다 싶다. 자, 여러분은 전염병 확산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호의 무기일까요? 불호의 무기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민과 클러스터 지뢰가 들어있던 중독의 전염병 확산기였습니다.